자, 그 옆에 계신 분 응원단이라고 써 있는데 본인 소개.
아, 고려대학교 응원단 십팔 학번 이하승입니다.
몇 학번이요?
십팔 학번이요.
십팔 학번, 십팔 학번입니다. 십팔 학번. 네. 십팔 학번. 네. 오늘 그러면 응원하려고 온 거예요?
네.
어, 근데 준비하고 있다가, 아, 옆에도, 옆에도! 예, 본인 소개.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응원단장 일 호학번 안현태입니다.
아, 그러니까, 자, 응원단에 두 명이 이 안에 꼈어요. 현역 두 명이 대단합니다.
어, 역시 지금 애사심이 폭, 아니, 애교심이 폭발하고 있을 때라서 문제를 잘 맞췄네요.
네. 아니, 진짜, 와, 이거 맞추기 쉽지 않은데. 자, 본인 소개.
네.
예, 철학과 송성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철학과. 자, 그리고, 아, 우리 교무위원회 자랑, 존심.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경영학과 구이학번 오광욱입니다.
네. 오늘 저, 오광국 처장님께서 여기서 골든벨을 울리게 되면, 총장님, 포상류가 있습니까? 어? <laughs> 못 울릴 것 같으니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자, 그 다음 본인 소개.
예, 경제학과 구이학번 강성현입니다.
아, 경제학과. 자, 그래도 구위가 많아요, 지금.
예, 기계공학과 구이학번 남규현입니다.
예. <laughs> 기계공학과의 자랑. 아, 자, 그러면은 구위가 하나, 둘, 셋, 네 명. 오, 구위가 넷. 그 다음에 일팔일오. 그죠? 아, 구위가 다섯 명이구나. 예. 엄청 많네요, 지금. 자, 좋습니다. 자, 재미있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자, 여기서부터는요. 일단 문제가 많기 때문에, 자, 일 분밖에 안 되니까.
자리에 앉을까요? 자리에 앉아서 예, 문제 답을.
앉으세요, 잘 앉으세요.